안녕하세요. 맘띵입니다. 이제 오늘은 지금 여러분들 수행평가 때문에 가장 많이 좀 바쁘시고 또 어려운 수행평가 때문에 짜증이 나신 학생분들이 계시죠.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까 해서 이렇게 방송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제 아이들을 이제 컨설팅을 하다 보다 보면은 이제 아이들의 대부분 컨설팅이 어떤 정말 어려운 수행평가를 어떻게 이걸 해결해야 될 것인지, 그 수행평가를 조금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그 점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아마 그분들이 아마 한 질문하는 질문이 한 100명 중에 99명은 그런 질문들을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을 이제 컨설팅을 하면서 정말 그 대한민국에서 가장 어려운 수행평가들 몇 개만 꼬집어서 그 수행평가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실 수가 있는지, 그 다음에 쉽게 어떻게 실마리를 풀어나갈 수 있는지 그 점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자, 아시다시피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운 수행평가가 여러분의 진로와 전혀 상관이 없는데 어떻게 연계시켜야 되는 수행평가가 굉장히 짜증이 나요. 예를 들어서 한 가지 이런 게 있습니다. 자기는 이공계열이나 IT 계열을 희망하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고1 한 학생이 있더라고요. 한국사 수행평가가 식민 통치에 관한 보고서를 자신의 진로와 연계시켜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학생이 나는 IT 계열인데 식민 통치 어떻게 연계시키지? 라고 이렇게 가우뚱한 남학생도 있었습니다. 물론 내 자신의 전공과 연계시켜서 내 수행평가 잘 마무리 졌어요. 또 이런 학생도 있어요. 지금 경영학과를 많이 희망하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학생 수를 많이 뽑다 보니까 인서울을 합격하기 위해서 경영학과를 지원 학생들이 있는데 나는 경영학과를 희망해요. 그런데 화학과 물리 과목을 자신의 진로와 연계시켜야 된다. 이런 수행평가도 학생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접근 자체를 이렇게 접근하셔야 돼요. 그 여러분들이 주변의 수행평가마다 핵심 키워드가 있잖아요. 자, 보세요. 수행평가에도 핵심 키워드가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의 지원과 관련된 그 진로와 관련된 것도 핵심 키워드가 있단 말이에요. 이 핵심 키워드끼리 연계해서 해결 방법을 찾아내셔야 돼요. 지금 클래식 전자책 101에서 이 맘띵 전자책을 구입해 보신 분들은 알게요. 거기 보면은 이제 제가 수행평가를 해결할 수 있는 거기에 과목, 거기에 진로별 키워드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키워드를 연결시킬 수 있는 매뉴얼을 보시면 아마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그래서 키워드를 중심으로 연계해서 문제를 풀어나갈 생각하셔야 되지, 그걸 너무 전체적인 맥락으로 봐버리면 아이들이 굉장히 어려워하게 된다라는 그 점 꼭 기억하실 필요가 있어요. 한 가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아까 한국사 어떤 학생이 IT 계열을 희망한다고 그래서 한국사 우리 그 일제시대의 식민 통치를 자신의 진로와 연계시켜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 학생 같은 경우 접근 자체 이렇게 했냐면 일제라는 식민 통치 전체를 접근하니까 이게 해결 실마리가 안 나온 거야. 근데 이 점을 키워드로 다 연결시키라고 했습니다. 식민 통치에서 일본에서 가장 많이 우리 한국에서 빼앗아간 자원이라는 키워드가 있죠. 그렇죠? 어떤 자원 키워드, 우리 대한민국 그 자원과 그 다음에 천연자원 심지어 또 뭐까지 가져갔죠? 집에 있는 뭐 철이라든지 무조건 돈이 될 만한 것은 그 자원이라는 걸 다 가져갔다. 그래서 제가 그 학생한테 식민지 통치 때 가져갔던 자원이라는 키워드와 그 자원이라는 키워드가 지금까지 존재했을 때 우리 한국이 얼마나 IT 강국으로 발전했을 것인지 그 두 가지 키워드를 연결시키라고 그랬어요. 무슨 말씀 이해 가시죠? 이처럼 여러분들의 키워드를 연결시키게 되면 진로와 핵심 키워드를 연결시키게 되면 분명 그건 나와. 근데 여러분들 답답한 마음이 키워드가 아닌 전체적인 맥락으로 접근하다 보니까 어렵다라는 점이에요. 무슨 말씀 이해 가시죠? 그런데도 만약에 정말 이게 정 안 나와. 정말 아무리 키워드로 연결을 해도 이게 나오지가 않아. 예를 들어서 자, 경영학과 학생이 이제 자기가 이제 화학이나 화학으로 진로를 연결시켜야 돼. 그런데 그 학생이 이제 발열 용기도 자기 그 경영으로 연결시켰고 쓰레기 섬유라든지 또한 반면에 그 염화칼슘의 그 활용도 향상법이라든지 또한 전기화학 같은 경우는 수소 연료 전지와 연결시켰어요. 이렇게 시켰는데도 그래도 안 나온다. 그럴 경우에는 정 나오지 않으면 역량과 연계시키기를 바라겠습니다. 일단 두 번째 가장 어려운 수행평가 하나는 그 융합시키는 수행평가입니다. 융합시키는 수행평가는 아마 여러분들 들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실생활과 융합해야 된다라든지 예를 들어서 그런 거, 특히 수학 같은 경우에 확률과 통계에서 자기 진로와 관련돼서 수학과 연결될 수 있는 사례가 무엇인지 이런 점들이 많아요. 또 융합과학에서 뭐 유전과 환경인지 유전과 인공지능을 어떻게 융합시킬 것인지 그런 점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또 어떤 학교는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스팀이라고 아시죠? STEAM 혹은 자, TRIZ라는 게 있잖아요. 자, 그런 점들을 가지고 자, 융합시켜야 된다라는 것도 있어요. 자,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접근하셔야 되냐면 이것도 물론 키워드가 중요하거든요. 근데 키워드를 중요하는데 먼저 그 키워드를 이제 뉴스나 특히 강의를 한번 검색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뉴스나 강의를 검색하시고 나서 이런 수행평가를 먼저 다양성을 먼저 찾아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건 융합이거든. 단지 진로와 연결시키는 게 아니고 융합이기 때문에 다양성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다양성을 먼저 찾고 나서 그 다양성에서 연결을 심화시키는 접근법으로 나가셔야 된다라는 점, 그 점 기억해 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해가시죠? 근데 여러분들 다양성 찾기 쉬워요. 제가 여러분들 그 핵심 그 수행평가 전문 사이트라든지 그 다음에 논문 사이트 있잖아요. 거기서도 찾아볼 수도 있고요. 구글에서도 찾아볼 수가 있고 그 다양성을 검색하면 충분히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일단 세 번째, 5월 달이 되면 항상 여러분들이 많이 하는 행사가 있어요. 바로 뭐죠? 발명 대회입니다. 5월 19일이 발명의 날인가 그러죠. 5월 19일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5월 달에 발명 대회가 있다 보니까 발명을 해야 돼요. 근데 이건 정말 큰 대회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아이들이 정말 고1 때부터 심혈을 기울이려고 합니다. 근데 더구나가 이것이 그냥 발명이 아니에요. 그 용지를 보면 이렇게 나와요. 문제 상황 먼저 제시하되 왜 이것을 발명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러면 이것을 발명함으로 무엇을 해결하고 싶은지도 나와야 되고, 그다음 재료, 그다음에 구상도, 그다음에 그 기능을 모두 어필하실 필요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문제 상황 제시야, 동기야. 왜? 불편이 그 뭐죠? 거기 불편할 때 새로운 그 갑자기 그 명언의 생각이 안 나네요. 뭐 불편할 때 뭐가 뭐 만드는다라는 게 죄송합니다. 근데 불편함에 있을 때 뭔가 물건 발명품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먼저 문제 상황을 제시를 해야 되는데 아이들이 문제 상황 제시를 어디에서 찾는 게 가장 좋냐면 학교나 즉 실생활에서 찾는 게 가장 좋아요. 학생답게 학교라든지 실생활, 그 다음에 집에서, 그 다음에 우리 그 어머니, 어떤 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어머니가 주방일을 하면서 어떤 힘들었던 일을 그것을 문제 상황을 제시해서 발명을 했던 학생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너무 거창한 학생들이 있습니다. 근데 너무 거창하다라는 게, 와, 이것을 고등학생 수준으로 이것을 했다라는 말에 이것은 도저히 뭐 대학생도 힘들 정도의 수준의 발명을 좀 이렇게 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그건 절대 굉장히 큰 오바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사소한 불편함을 근거로 해서 그 불편함을 해결하는 과정 속에서 나오는 게 정말 학생다운 발명이 될 수 있다는 점, 그 점 기억해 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좀 그게 많았었어요. 이번 뭐 어떤 그 발명에 뭐가 있을지 뭐가 있을지 그런 게 많았었죠. 자, 그리고 이제 구상도 같은 경우, 이제 기능이나 구상도 같은 경우는 최소 두 가지 이상의 내용이 들어가야 돼요. 왜냐하면 자, 스팀이라든지 이제 TRIZ는 각기 틀려요. 이제 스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과학과 예술 아니면 그리고 친환경 이 세 가지가 들어가든지 아니면 과학과 뭐 그다음에 심리학이라든지 그다음 예술성이라든지 그다음 여러 가지 있다라는 말이에요. 거기서. 근데 그 과학에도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과학에 자 물리적인 면과 화학적인 면이 들어가는 건지 그 모든 것을 접목시켜 가지고 구상도를 만들어낸단 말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시죠? 그래서 여러분들 할 수 있고, 그다음에 decoupling이나 들어보셨나요?
여러분들 decoupling이라는 게 말 그대로 뭐냐면 이제 소위 말해 이겁니다. 넷플릭스라든지 모든 회사가 decoupling이라는 그 경영 기법으로 이렇게 회사를 만들어서 정말 엄청난 회사가 됐단 말이에요. decoupling은 말 그대로 필요한 부분만 빼오는 게 decoupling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활하면서 불편한 점은 최소화하고 핵심만 뽑아서 그것만 응용해서 만드는 것도 발명품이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생활하다 보면 어떤 기능적인 게 있다 가정해요. 어떤 볼펜이라든지 어떤 뭐 마스크라든지 제가 정확히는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정확히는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것을 활용하는 그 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뭐 특히 <clears throat> 이제 체온계라든지 그런 게 있잖아요. 자, 그러면 그 모든 것 중에 거기서 불편한 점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불편한 점을 제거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편리한 점만 강화시키는 것. 이런 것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이 점 명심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아, 이것은 제가 어떤 한 고등학교인데 특목고도 아니고 자사고도 아니고 일반고입니다. 일반고인데 정말 수행평가는 정말 인정하는 학교예요. 근데 이 학교에서 하는 수행평가가 가장 어려운 게 바로 독서 심화, 즉 뿌리 내리기 독서입니다. 이 뿌리 내리기 독서, 아, 죄송합니다. 이 뿌리 내리기 독서가 조건이 있어요. 그냥 세 권 읽는 게 아니고 첫 번째, 자신의 진로와 관련된 독서 한 권을 읽어야 돼요. 그럼 그 책에서 호기심이 생겨서 또 다른 책을 읽어서 총 3권까지 뿌리를 내려야 됩니다. 근데 양식도 있어요. 그 책을 읽을 때마다 동기, 진로에 도움된 점, 좀 느낀 점, 그리고 그 책을 읽고 나서 어떤 호기심이 생겨서 어떤 책을 읽겠다, 그걸 또 작성을 해야 돼요. 그럼 세 권을 총 작성했잖아요. 그 다음 뭐 하냐면 최종적으로 이 세 권에 포함된 독후감, 즉 양식을 작성해야 됩니다. 정말 이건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려요. 첫 번째 아이들이 내가 진로가 있어. 내가 경영학자가 될 거야. 내가 전자 뭐 인공지능 쪽으로 갈 거야. 아니면 뭐 전자전기를 갈까. 좋다 그거예요. 그런데 그와 관련된 책을 찾아야 돼요. 근데 책이 물론 있어요. 그런데 책마다 연결을 시켜야 된다라는 말이에요. 그럼 뭐 해야 돼요? 책을 다 봐줘야 된단 말이야. 근데 학생이 고등학생이야. 책 세 권을 언제 다 읽고 언제 책을 일일이 다 추리겠어. 또 책이 한두 권이 아니잖아. 그렇죠? 이런 수행평가를 매년 하는 학교가 있어요. 근데 확실히 이 학교 대학교 잘 보냅니다. 일반고거든요. 정말 대학교 잘 보내요. 이 학교 하는 그 생활기록부를 보면 와 진짜 파고들구나. 수행평가가 파고들 수밖에 없어요. 보세요. 이 뿌리내리 독서법이 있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정말 제가 이 학생들은 좀 말도 안 되게 좀 대학교 많이 보냈습니다. 뭐 3점대 중후반, 일반고대 3점대 중후반으로도 뭐 거기 숭실대 컴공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인서 거기는 뭐 3점대 중반 후반 정도가 되면 그래도 거의 아이들 인서울을 다 했고요. 그 다음에 4점대가 되더라도 그래도 서울 쪽으로 비인기 학과로 다 보낸 학교예요. 그 정도로 수행평가 빡세다 보니까 비교과 그 역량이 잘 나타나 있어요. 근데 저는 이 뿌리내리는 독서가 만약 학교에 없다 그러면 저는 여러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생기부 자체 퀄리티가 틀려집니다. 그러면 이런 것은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자, 접근 방법 이렇게 하셔야 돼요. 먼저 <clears throat> 그 여러분의 진로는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의 진로와 관련해서 세분화시킬 필요가 있어요. 세 가지를 세분화시켜야 돼요. 예를 들어서요. 여러분들 인공지능 쪽으로 여러분들 진로를 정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인공지능 세 가지를 세분화시킨 키워드가 뭐가 있을까요? 뭐 4차 산업의 특징 발전 과정, 그 다음에 뭐가 들어 윤리의식도 들어갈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윤리의식을 보완하기 위해서 보완한다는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 이 세 가지 키워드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4차 산업 발전과 인공지능 역사에 대한 책을 읽고, 그 다음에 윤리적인 책을 읽고, 그 다음에 앞으로 미래 발전 책 읽고, 그러면 이게 연계가 돼야 안 돼요? 연계된단 말이에요. 이 세 가지 키워드만 가지고 뭐가 되죠? 아까 양식도 만들어낼 수 있고 보고서도 만들어낼 수가 있어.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접근하지 못한 이유가 키워드가 아닌 뭐라고 그랬죠? 전체적인 맥락을 보는 거예요. 세분화시켜야 됩니다. 수행평가는 세분화시킬수록 여러분의 전공 역량이 더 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더 뭐랄까 심화적인 역량이 잘 드러낸다라는 점, 그 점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제발 이 수행평가 없다 하더라도 여러분 꼭 해보세요. 진로 활동에 넣는다라든지 동화를 듣는다든지 정말 최고라는 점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또 더구나가 대학교는 책을 사랑하는 학생을 정말 사랑한다라는 점, 그 점 꼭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인가요? 우리 고3 여러분들 지금 수능 특강 가지고 수행평가 많이 하시죠? 제가 말씀드리면 이겁니다. 수능 특강 영어 예문에서 자신의 진로와 관련된 예문을 찾아서 그 예문에 자신의 진로에 왜 도움이 됐고 어떤 점을 더 심화시키는 보고서를 작성해라라는 수행평가입니다. 대부분 그 심화가 수능 특강 거기 내용에서 더 심화시켜야 되는데, 제가 보니까 이래요. 조금만 더 심화시켜가지고 결론이 수능 특강과 비슷한 게 있어요. 결론이. 근데 결론이 수능 특강과 비슷하면 안 됩니다. 결론이 확 신선해야 돼요. 수능 특강과 달라야 된다라는 점, 그 점 기억해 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죠 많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그래요. 와, 수능 특강을 언제 다 보나? 근데 뒤에 해설지 보세요. 그 다음에 해설지 위에 보면 주제도 있잖아. 주제. 그죠? 그 주제, 그리고 또 그 주제를 살짝 훑다보면 또 뭐가 있어요? 키워드가 있어요. 키워드. 키워드를 살려서 심화시킬 수도 있다. 그 점 활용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또 이제 또 다른 수행평가 언어와 매체, 언매라고 하죠.
아마 딱 이 엄매 딱 들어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뭐죠? 자신과 관련 있는 기사를 찾아서 심화시켜야 돼. 자신의 전공과 관련 있는 기사. 와, 근데 이건 기사 찾긴 좋아. 근데 제발 옛날 관련 기사 쓰지 마세요. 어떤 학교는 최근 6개월 이내의 기사만 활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핵심 키워드만 검색하세요. 그러면 최근 기사가 나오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서 와, 이 기사를 가지고 내 진로와 관련해서 어떻게 연결시키자라고 궁금하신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궁금하시면 그 기사를 끝까지 잘 안 보신 분들이에요. 그 기사를 분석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신문 기자라든지 뉴스에서 방송이라든지 기사를 할 때 항상 뭘 남겨둔지 아세요? 결론에 아쉬움이라든지 어떤 부분이 보충된 어떤 호기심을 남기는 문구가 있어요. 그걸 찾으시면 돼요. 이 기사에서 어떤 아쉬움이 있다, 아쉬움이 있거든. 어떤 아쉬움이라든지 어떤 호기심을 유발하는 그 문구가 한두 문장 나옵니다. 그것을 찾아서 심화시켜도 좋습니다. 무슨 말씀 이해가시죠? 그다음 또 하나, 이건 한 학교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거 한 학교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TV CF 광고로 수행평가하는 학교도 있습니다. 아마 이 방송 들으시면 우리 학교인데라고 하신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 수행평가가 더구나 뭐죠? 자기를 나타낼 수 있는 그 광고를 찾아야 돼요. 그리고 더구나가 캡처까지 해야 돼요. 또 거기에 뭐 분위기, 뭐 자막, 어떤 문구 이것이 왜 좋았는지 그것도 보고서까지 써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CF를 어디서 찾냐 그거죠. 여러분들 이것 같은 경우는 그 수행평가 어렵잖아요. 그 TV CF라고 네이버에 검색을 하시면 대한민국의 모든 CF 광고 거의 다 들었어요. 그럼 거기에 다운을 받으면 돈이 들어가는데 보는 것은 무료거든요. 그럼 딱 볼 수도 있고, 더구나 뭐 또 있냐면 거기에 자막도 다 나와 있어요. 밑에 그 이렇게 자막도 있기 때문에 그 점 활용하시면 되고, 근데 그게 왜 좋냐면 그 TVCF라는 그 사이트 들어가시면 그게 또 근데 다른 수행평가도 활용하기 정말 좋아요. 특히 우리 뭐 신방과라든지 그 미디어 계열 쪽 뭐가 하냐면 진짜 거기 공익 광고인지 아니면은 뭐 아이들 유한 광고인지 보험 광고인지 뭐 라면 광고인지 음료수 광고 전부 다 그 광고가 그 세분화되어 있어요. 그럼 거기서 여러분 찾으면 정말 여러분들 수행평가 소스의 노다지 중에 하나 참고로 정말 최고 축하 거기에 강추해드리는 바입니다. 그 다음에 와, 이건 제가 진짜 짜증나는 수행평가. 이 수행평가를 하는 나 학교는 그 왜 이거 하는지 모르겠어. 수행평가가 대학교 교재 수준에 들어가지고 할 수 있는 수행평가가 있어요. 근데 자신의 전공과 관련이 있으면 상관이 없어. 근데 자신의 전공과 관련이 없어요. 근데 그런 아이들이 그 그 교과 정말 대학교 수준의 교재까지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요, 이게 있습니다. 최근인데 자기는 이공계를 가려고 그래요. 근데 화학과 작문에서 국문학교 1학년 수준의 수행평가 그 정도가 나올 수 있는 수행평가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와, 이게 단지 책을 찾아도 안 나와. 그래서 이 학생이 모든 걸 다 뒤져봤더니 그게 어디에 나와 있냐면 대학교 1학년 교재, 국문학교 교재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학생이 자기가 만약에 국문학과를 갈 거라면 상관없는데 그 학생 국문학과 아니거든. 그리고 최소 수행평가라는 거 그래도 고등학교 수준에서 맞춰서 고등학교 수준에 할 수 있는 수행평가 수준 내야 되는데 좀 이렇게 제가 디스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디스하는 건 절대 오해하지 마세요. 좀 자기 과목에 대해서 부심이 있는 선생님들 계세요. 그 부심이 있는 그런 선생님들 종종 수행평가가 난이도가 굉장히 까다로워요. 그래서 고등학교 수준이 아닌 제가 그거 용지만 보더라도 딱 그래. 와, 이거 좀 과연 대학교 1학년 수준 정도가 돼야지만 할 수 있는 건데 그런 게 있습니다. 그것은 일단 여러분들이 좀 그 선생님과 먼저 좀 친해지세요. 친해지면서 좀, 아, 선생님 정말 수행평가가 좀 어려운데 힌트 조금만 달라고 그러면서 그렇게 좀 약간 좀 아부다고 좀 선생님에게 힌트를 달라고 하면서 접근하시면 힌트 한두 가지 주시거든요. 그러면은 수행평가 실마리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엊그제도 그렇게 해결하는 학생이 한 명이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과목마다 다양한 수행평가가 있어요. 이제 그런 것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용지를 보면 어렵지가 않고 다 할 수가 있는 건데, 오늘 이제 제가 그 말씀드린 것들은 정말 여러분들 우리 학생들 중에서 제가 이제 컨설팅을 쭉 하면서 학생들 가장 어려워하는 이제 수행평가들의 이제 몇몇 사항만 나열했고요. 그래서 어떻게 풀어나가야 되는지 이제 그 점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수행평가를 여러분들 단지 겉으로만 끝나지 마시고요. 발전 가능성과 역량을 보여주실 필요가 있어요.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 수행평가를 다 마치고 나서요. 명심하세요. 수행평가를 다 마치고 나서 여러분의 전공과 관련된 수행평가는 반드시 심화시켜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어떤 수행평가를 했단 말이야. 근데 그 수행평가가 여러분의 전공과 관련이 있어. 그러면 그 수행평가를 하고 나서 어떤 점이 궁금해서 어떤 점을 더 혼자서 그 혹은 충족시키는 그 보고서라든지 독서 심화라든지 그걸 꼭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럴 땐 여러분의 발전 가능성, 역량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처럼 수행평가 방송, 어려운 수행평가 방송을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그 접근하는 방법 말씀드리는 것은 여러분들이 힘든 걸 제가 너무 잘 알아요. 공부도 해야 돼, 또 수행평가도 해야 돼, 이것저것 활동하다 보니까 여러분 정말 힘들다는 걸 잘 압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수고를 조금이라도 덜어주고 싶은 마음이라는 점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